한국철도공사 면접 합격한 비결. 출근하고 퇴근하고 반복하다 철도공사 합격의 꿈을 꾸게 됨. 서류 합격 후 필기시험 통과함. 드디어 최종 면접 단계임. 근데 인터넷 정보는 도움 1도 안 됨. 혼자 준비하다가 멘붕 와서 학원 알아봄. 면접장에 들어가니 위원 4명이 앉아있음. 자기소개해보세요. 손 떨리고 얼음장 같은 분위기임. 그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순간 머리가 하얘짐 크크. 준비했던 답변이 기억 안 남. 꼬리 질문이 계속 이어짐. 동료가 반대하면? 위험 요소는 뭐가 있죠? 직장 다니면서 준비하니까 시간이 너무 부족함. 야근하고 공부하면 너무 힘듦. 고민 끝에 더빌드업 학원 등록함. 시간표가 직장인한테 딱임. 수업 듣자마자 깨달음이 왔음. 처음엔 답변이 두루뭉술했는데 구체적인 수치로 바꾸니까 면접관들이 고개를 끄덕임. 시선 처리랑 손동작도 배움. 실전 같은 모의 면접 덕분에 실제 면접 때 덜 떨었음. 돌발 질문도 계속 연습함. 원칙이랑 가치관 정리하니 답변이 술술 나옴. 혼자 했으면 시간 겁나 걸렸을 듯. 학원 다니길 잘했음. 스터디원들이랑 같이 준비함. 필기 점수 믿고 방심하지 말 것. 체계적인 준비가 꼭 필요함. 레알 꿈을 이뤄서 너무 행복함.